예, 앞좌석이 비어있으면 강의를 못합니다. <laughs> 예, 됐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 강교수 비전스쿨 구미 캠퍼스 대표 김영모라고 합니다. 여성 지도자 여러분 상당히 반갑습니다. 제가 그 어제 저녁에 잠을 못 잤습니다.
하나만 물어보자. 지휘 배우고 싶다는 거. 배우고 싶었습니다. 근데 꿈으로 그냥 놔둘 겁니다. 꿈? 그게 어떻게 네 꿈이야? 움직이질 않는데. 그건 별이지. 하늘에 떠있는. 가질 수도 없는 시도조차 못하는 쳐다만 봐야 하는 별. 누가 지금 황당무계 별 아래 얘기하지? 네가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조금이라도 부딪히고 애를 쓰고 하다못해 계획이라도 세워봐야 거기에 네 냄새든 색깔이든 발라지는 거 아니야. 그래 네 꿈이다 말할 수 있는 거지. 아무거나 갖다 붙이면 다 네 꿈이야? 그렇게 쉬운 거면 의사, 박사, 변호사, 판사 몽땅 다 갖다 네 꿈하지 왜? 꿈을 이루란 소리가 아니야. 꾸기라도 해보라는 거야. 사실 이런 얘기 다 필요 없어. 내가 무슨 상관이 있겠어. 평생 괴로워할 건 넌데. 난 이 정도밖에 안 되는 놈이구나. 꿈도 없구나. 꾸지도 못했구나. 삶에 잡아먹혔구나. 평생 살면서 네 머리나 쥐어뜯어봐. 죽기 직전이나 돼서야 지휘? 단말마의 비명 정도 지르고 죽든지 말든지.
예, 베토벤 바이러스에서 보신 거죠. 여기서 나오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하늘에 떠있는 별, 그게 가질 수 있는 꿈이냐? 꿈 꾸기라도 해봐. 이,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꿈을 가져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예, 화면을 보시면은 캐나다 출신의 빈털터리 청년 캐리는 영화배우가 되겠다는 청운의 꿈을 안고 캐나다에서 미국 엘에이로 왔습니다. 너무 가난해서 햄버거를 먹고 낡은 중고차에서 잠을 자고 빌딩의 화장실에서 세수를 하는 것으로 하루하루를 힘들게 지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어렸을 때 병환으로 돌아가셨고 그의 어머니는 또 병환으로 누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짐 캐리는 자신에게 문득 말을 걸었습니다. 이대로 하루하루를 지내는 건 무의미하다. 말 그대로 뭐 살아있을 뿐이다. 그래서 뭔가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내 스스로 나에게 힘을 북돋아줄 무언가가 없을까. 그렇게 생각하던 중에 천구백구십 년 어느 날 그는 차를 몰고 도시 한가운데 한, 도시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헐리우드의 가장 큰, 가장 높은 언덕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는 수표책을 꺼내가지고 스스로에게 여기 천만 달러, 천만 달러를 지급하겠다는 서명을 했습니다. 지급일자는 오 년 뒤 추수감사절이라고 여기에서처럼 적었습니다. 그는 오 년 동안 지니고 다녔습니다. 오 년 뒤 천구백구십오 년 마침내 그는 더맨 더머즈라는 영화로 출연료 칠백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그의 추수감사절이 지난 몇 주 후에는 배트맨이라는 영화로 출연료 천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헐리우드의 최고의 영화배우 짐 캐리입니다. 그가 오 년 전에 스스로에게 결제했던 수표가 부도나지 않고 정말로 결제된 것입니다. 공장의 말단 직원으로 근무하던 여기 스콧 애담스는 작은 칸막이로 나누어진 책상에 앉아서 낙서를 하는 버릇이 있었습니다. 낙서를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이것과 같이 나는 신문협회 단체로 보급되는 만화를, 만화를 그리는 유명한 작가가 될 것이다. 이걸 책상에 앉아서 하루에 열다섯 번씩 썼다고 합니다. 그의 만화는 많은 신문사들로부터 거절을 당하고 있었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이 스콧 애덤스는 하루에 열다섯 번씩 썼던 그 글귀를 현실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그의 만나, 즉 딜벗, 딜벗에 대한 신디케이트 계약, 즉 각종 신문의 단체로 보급되는 것에 대한 것을 서명을 한 것, 그것을 계기로 그 옛날 썼던 그 글귀를 밑에 것과 같이 바꾸고 역시 열다섯 번씩 썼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이제는 미국 최고가 아니고 나는 세계 최고의 시사만나 작가가 될 것이다. 시사만나 아시죠? 신문 보시면 네 칸짜리 만나된 거, 그걸 시사만나라고 합니다. 지금.